전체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이제 제가 강의를 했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문의를 했었던, 이제 더군다나 이제 기술사 공부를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이제 제일 많이 묻는 질문이, 뭐 기술사 합격할 때까지 몇 시간이나 공부하면 돼요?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전혀 의미가 없는 말이죠. 왜요? 내가 합격하지 않는 이상 전체 시간은 의미가 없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데이터는 있죠. 합격한 사람들이 보통 가지게 되는 데이터는 있습니다. 그 일반적인 데이터는 이제 전체 시간이 보통 어느 정도나 이제 걸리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합격자분들께 이제 뭐, 어, 문의를 해보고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제 좀 적게 걸리신 분들이 이천 시간 정도에서 좀 약간 일반적인 분들이 한 삼천, 그 다음에 좀, 좀 더 걸리신 분들이 약 이제 오천이고 오천 시간 이상, 뭐 이분. 그런데 이제 대부분은 이제 삼천에서 뭐 이 범위 안에 들어오겠죠. 삼천 플러스 마이너스 쪽에 대부분 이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하루 세 시간 기준으로 해서 일 년에 한 천 시간 정도 되니까 삼천 시간이면은 간단히 얘기해서 이제 한 삼 년 정도 목표를 잡고 합격을 하시는 분들이, 합격을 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분들의 비율이 좀 높다라는 거. 물론 이제 이천 시간 가능합니다. 어, 다만 이천 시간이나 이천 시간 아래로 합격하신 분들은 하루에 거의 뭐 한 이 정도 좀 공부를 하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천 시간 정도에 이제 합격하시는 경우도 이제 있긴 있는데, 대부분 이제 삼천이나 오천 이 범위에 좀 들어가는 시간 동안 전체 시간을 이제 소요를 해서 합격하시더라고요. 단, 처음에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합격을 해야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어? 합격을 해야 의미 있는 시간이에요. 이 얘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보통 공부하신 분들이 초반 러시를 많이 하세요. 초반 러시를. 아, 처음부터 막 나는 일 년 안에 될 거야. 뭐, 어, 나는 이 년이면 충분해. 이렇게 초반 러시를 많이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이 기술사라는 것은 기술사 법의 기술사의 정의에도 나와 있다시피, 나와 있다시피 실질적으로 현장도 알아야 되지만 이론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이론에 대해서 깨우치는데 내가 암만 현장 경험이 있고 지금까지 어떤 전기 관련 일을 했고 나는 이렇게 했어라는 어떤 것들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실제 그 경험을, 아, 이것의 이론 베이스는 뭐지? 어떤 이론에 의해서 이런 결과물들이 나온 거지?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안 해보셨다면 철저하게 그것을 원인과 결과의 관점에서 육하원칙에 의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것에 따른 원리를 체득해 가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공부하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해야 돼요. 이 생각이라는 게 공부, 책 보면서 생각하는 게 아니잖아요. 딱 무심코 앉아있다가 뭔가 일을 하다가, 아, 이거는 이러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세 시간, 여기에는 이 생각이 빠지는 거죠. 아니죠. 이거는 순수하게 공부하는 시간이고, 생각하는 시간은 이 공부하는 시간 제외하고 이십사 시간 내내 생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실질적으로 나중에는 뭐 오십오 점의 늪에 빠지시면, 어? 오십오 점은 늪이라기보다는 오십구 점은 늪이겠죠. 오십구 점 구 늪에 빠지시게 되면 이제 환산 점수로 칠백이십 점, 그러니까 정확히 칠백이십 점이 육십 점 합격인데 칠백십 몇 점대, 아, 정말 정말 그거 한 두 번, 저 같은 경우는 한 두 번 먹었는데 정말 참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이십사 시간 생각하시게 돼요. 그러니까 전체 시간이라는 것은 다시 정리해 보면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항상 합격을 해야 전체 시간이라는 게 의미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무조건 세 시간 삼십 분, 세 시간 또는 삼십 분은 무조건 지키겠다라는 거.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좀 약간 중장기적. 그러니까 전체 시간이란 개념은 달리 말하면 나는 제일 처음에 십 년 계획으로 잡았어. 장기 계획으로. 그런데 이거를 오 년으로 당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거를 삼 년으로 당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걸 일 년으로 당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것을 연구를 해가는 게 어떻게 보면 전체 시간에서 의미가 있는 행동이겠죠. 실질적으로. 그런데 나는 처음에 초반 러시 하신 분들 대부분 마음가짐, 나는 일 년 안에 합격할 수 있어. 어, 내가 아는 누가 몇 년 걸렸다니까 내가 쟤보다 머리가 좀 더 좋으니까 아마 나는 일 년 안에 가능할 거야. 아니야, 나는 이 년 안에 가능할 거야. 어? 나는 직장도 그만두고 공부하는데 무조건 일 년 안에 돼야 돼. 일 년에 저희들이 건축전기설비기술사를 학-, 시험 볼 수 있는 응시 횟수는 삼 회죠. 실질적으로 그게 이제 팔월 달에 이제 대부분 끝나죠. 이, 오, 팔이니까. 그렇게 되면 이런 계획이 합당하겠습니까? 아니면 흔들리지 않는 장기 계획을 세워서 이것을 당기는 계획으로 가는 게 더 나을까? 어떤 게 스트레스를 덜 받을까요? 초반 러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일 년 정도 지나면 자괴감이 들어요. 내가 이렇게 멍청했나 하고. 제가 그랬었으니까. 근데 이거는 합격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초반 러시는 달리 말하면 합격에 <laughs> 절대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 녀석입니다. 초반 러시라는 녀석은. 그러니까 제가 경험을 해봤는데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제일 처음에 십 년을 목표로 해가지고 이거 계획을 짜고 이거를 어떻게 칠 년이나 오 년으로 줄일까? 어떻게 하면은 삼 년으로 줄일까? 어떻게 하면 일 년으로 줄일까? 이것들을 생각에 생각을 하면서 그 어떤 문제에 대한 통찰력이라든가 생각의 깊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가 합격할 가능성은 높아지는 거잖아요. 왜? 작년에 출제된 문제하고 금년에 출제된 문제하고 비슷한 문제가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답은 비슷하게 썼는데 점수는 작년에 치는 높게 받았는데 금년에 치는 낮게 받았다. 그럼 이런 공부도 허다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 조심해야 될 거, 전체 시간은 합격을 해야지 의미 있는 시간이니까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초반 러시보다는 중장기 계획 세워가지고 얘를 어떻게 당기고 이걸 당기기 위해서는 내가 공부 시간을 아니야 나는 세 시간이 아니라 세 시간 삼십 분마다 매일 세 시간 삼십 분 하는 공부 플랜을 짤래, 아니면 네 시간 하는 다섯 시간 하는 공부 시간을 짤래, 플랜을 짤래, 이런 식으로 가야지 전체 시간이 의미가 있어지는 합격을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잖아요. 보통 이제 전체 시간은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에서 오천 시간 정도가 대부분인데 그 중에서 삼천 플러스 마이너스가 많다는 거 말씀드렸고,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말씀드렸던 세 시간 삼십 분 이거 정확히 지켜져야 되고, 이것을 중장기 계획으로 짜가지고 단기 계획으로 당길 수 있는 어떤 플랜을 가지고 들어가야지 굉장히 본인 스트레스가, 본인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적게 받게 되니까 이것을 계속 유지하고 생활도 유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게 되고 레벨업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초반 러시만 무조건 하려고 생각하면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죠. 그리고 이제 옆에서도 가만히 안 놔둡니다. 어? 그렇게 돼요. 그렇게 하는 것은 별로 본인의 이제 유-, 이롭지 않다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면서 전체 시간에 대한 내용을 이제 좀 말씀드렸고.